우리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어지는 것을 기록한 책이 사도행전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성령 강림 후 예루살렘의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또 사도들을 중심으로 성령 받은 사람들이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사도행전의 핵심절을 찾는다고 한다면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이 이 사도행전의 전체의 핵심절입니다. 그러니까 이 핵심절대로 그대로 이 사도행전은 움직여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은 예루살렘을 넘어 유다 지역 그리고 사마리아 땅을 넘어서 온 세상으로 전파되어져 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복음이 전파되는 가운데 가장 힘든 장벽이 있습니다. 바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문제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은 모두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로서 예수를 믿는 사람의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서 신앙생활을 했던 것이지요. 저들은 유대인들이나 다 그렇듯이 유대인들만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라고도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라고, 만약에 그들이 그렇게 하려면 개종을 하려고 한다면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전에 먼저 유대인으로 개종을 해야 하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지요. 이것은 베드로를 비롯한 많은 사도들과 지도자들 동일하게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인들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수 없다라고 복음을 전하는 것을 주저했다라는 겁니다. 고작 예루살렘과 유다 지역 주변만을 복음을 전할 뿐이지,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할 생각은 전혀 없었더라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장벽이 무너지는 사건이 발생되었었는데 오늘 우리 함께 읽었던 사도행전 10장의 고넬료의 사건입니다. 자, 먼저 이방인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베드로 집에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를 초청하는 이야기입니다. 로마 군대 장교였던 백부장이었던 고넬료는 이게 환상 중에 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욥바에서 베드로 사도를 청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듣습니다. 그 명을 받고 고넬료는 주저하지 아니하고 욥바에 있는 누구를? 베드로를 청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기도하는 중에 환상 가운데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하늘에서 그릇에 담긴 먹거리가 내려오는데 이것을 들으니까 먹으라는 겁니다. 베드로가 살펴보니까 자기가 먹을 음식이 아니에요. 정결한 음식이 아닙니다. 유대인 법도에 어긋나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먹지 못하겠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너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라는 음성이 들립니다. 이런 일이 세 번 반복된 후 그릇이 하늘로 올라갔다는 겁니다. 바로 그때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를 찾아오게 되었지. 바로 그때 베드로를 찾아옵니다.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그를 맞으라고 합니다. 말씀하셔서 베드로는 그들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들로부터 천사의 지시를 따라서 고넬료가 베드로를 초청하여 자기 집에서 말씀을 들으라고 한다는 말을 전해 듣게 되어지자 다음날 베드로는 찾아온 사람들과 함께 고넬료 집으로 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때 고넬료의 집에는 고넬료의 친구와 친척들과 이방인들이 다 모였습니다. 고넬료가 이제 내일이면 유명한 하나님의 사자 목사님, 베드로 목사님이 이곳에 오실 텐데 우리 온 친구, 친척, 친지들 다 갈 때 안 가고 볼일 뒤로 미루고 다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합니다. 그 친구와 친척들, 지인, 친척들이 모두 그 말에 순종하여서 이 고넬료 집에 한 집에 딱 모이게 되어졌는데 그때 베드로가 들어가 보니까 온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 겁니다. 베드로가 그 말씀을 듣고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이 고넬료의 집에 말씀 듣는 모든 사람들을, 즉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임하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베드로와 함께 온 예루살렘 교인들이 이 모든 사실을 지켜보았고 마치 성령이 임하게 되어지니까 마가 다락방에 모이던 예루살렘 교인들이 성령 받았던 것과 똑같이 동일한 성령의 역사하심이 그들에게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베드로가 저들이 이방인들이었지만 유대인들에게 했던 것 같이 베드로가 똑같이 침례, 세례, 침례를 베풀었습니다. 그 당시 침례를 베풀었으니까 침례를 베풀었겠죠. 그리고 며칠을 머물며 저들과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그 후 이 소식이 예루살렘 교인들에게 전해 소문나게 되어진 겁니다. 저들이 이 소문을 듣자 베드로를 비난하게 되어집니다. 아니 여보시오, 이방인들과 교제하지 말라고 했는데 어떻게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그들에게 침례를 주며 그들에게 복음을 왜 전하느냐고 공격을 한 겁니다. 베드로가 그들에게 그동안 되어진 일들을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1장 17절 말씀 보면 사도행전 11장 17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즉 하나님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부었다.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주셨던 선물을 누구에게? 이방인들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을 수 있느냐? 하나님이 주셨는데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막을 수 있느냐? 이 말씀대로 예루살렘 교인들이 더 이상 비난할 수가 없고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어졌어요. 17절 다음 절 몇 절이죠? 우리 18절 한번 보겠어요. 18절 말씀 보면 뭐라고 얘기해요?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잠잠하여, 이 얘기 듣고 17절 얘기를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이 이야기 앞에서 말씀드린 복음의 전파 가운데 저들이 앞길을 막는 이방인들에게는 상종도 하지 말고 복음을 전해서 안 된다라고 하는 이 장벽이 있었는데 이 장벽을 제거해 주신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제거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처럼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역사가 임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당시 사도들을 비롯한 예루살렘 교인들은 예수님의 명령을 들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 명령을 들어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침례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제자들도 들었고 사도들도 모든 선지자들이 함께 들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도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고 했습니다. 복음을 뭐라고요? 전파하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분명히 온 천하로 가서 복음에게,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도들과 예루살렘 교인들은 이런 말씀을 지상 명령으로 들었던 사람입니다. 처음 들었던 게 아니에요. 생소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들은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을 넘지 못한 이유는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나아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저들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마음속에 넘어서기 힘든 거대한 장벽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들은 오랜 세월 이방인과 상관하지 말라라고 하는 율법을 지켜왔던 겁니다. 만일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저들을 상종한다면 율법을 어긴 일이 되어질 것이고 그 결과 유대인 사회에서 추방당해야 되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저들 마음속에 거대한 장벽이었던 겁니다. 오늘도 많은 성도들이 마음에 거대한 장벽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가족, 믿지 않은 가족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알면서도 전하지 못하는 장벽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사랑하는 지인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으면서도 이 거대한 장벽 때문에 그 장벽에 막혀가지고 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일터에서 늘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직장에서 복음을 순간순간마다 얘기 다 하고, 언니, 오빠, 형님, 동생에게, 지인에게, 친구에게 나랑 같이 다니는 교회 같이 가서 예수 믿자고 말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가족 형제들한테도 말하지 못하는 무엇이 있는가 하니 아직까지 장벽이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 오늘 우리들에게 이 장벽을 해서 혹시 주변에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까, 혹시 또 저들 사이와 관계가 또 멀어질까 싶어서 이렇게 장벽을 치고 있지는 아니한지요. 오래전에 어떤 분이 예수 초청잔치에서 복음을 막 증거하는데 마침 그 시간에 스님이 지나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전하고 꼭 한번 오시라고 했더니 진짜로 그분이 교회 예배에 오셨어요. 이분에게 복음 전도했던 그 권사님에게는 얘기를 들어 어떻게 해서 이 스님을 전도하게 됐냐고 처음에는 무척이나 망설여졌는데 마음속에 일단 복음을 전해보라고 하는 이 음성이 들려오더라는 겁니다. 주님 어떻게 할까요? 전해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했더니 흔쾌히 오겠다고 하고 돌아가는 그 길에 스님 오늘 어떻게 예배를 드리셨어요? 그분이 대답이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하고 돌아갔대요. 여러분, 주님 오늘 우리에게는 장벽을 넘어라 라고 명령합니다. 저분은 안 될 거야 라고 하는, 우리 가족은 내가 10번 얘기해서 내가 교회 나가는 거 알고도 있어 라고 하고 그냥 장벽을 치고 있지는 아니한지요. 이 장벽을 무너뜨릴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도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편견이 깨졌는데 당시 사도와 예루살렘 교인들은 가로막았던 마음의 장벽뿐만 아니라 편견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바라보는 편견의 눈이죠. 자기들은 하나님께 선택된 백성임에 비해서 저들은 하나님께서 버리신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그래서 상종을 하지 아니하려고 했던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 편견이 잘못되어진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고 베드로가 기도하는 도중에 환상을 보게 했던 것입니다. 하늘에서 그릇이 내려옵니다. 그 안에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잡아서 먹으라고 말합니다. 근데 베드로가 그릇 안을 보니 자기들의 법도에 의하여 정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먹지 못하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결코 먹지 못하겠다고 하자 놀라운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라고 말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 말씀 무슨 말인가 하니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속되다고 깨끗하지 못하다고 그렇게 여겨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깨끗하게 여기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하나님 뜻과 다르게 이방인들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었더라는 겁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편견에 사로잡혀 사람을 차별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차별하고 있지는 아니하는지요? 제가 오케이를 단원들이 이렇게 확보하는 마다 만난 사람마다 그래서 복음도 전해보기도 하고 늦은막이 악기나 좀 한번 배워보시라고 권해보죠. 근데 그분이 솔깃하고 내 얘기를 잘 들어요. 그래서 이 사람 됐다. 그래서 열심히 입단하게 해서 입단서를 쓰고 또 악기를 또 가져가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걸 하려고 그러면 예수를 믿어야 되고 교회를 나오면 달란트를 주고, 아니 악기 연주해도 달란트 주고 출석만 해도 달란트 주는데 그 달란트를 모아야 악기도 살 수가 있고 당신 악기를 잘 배울 수가 있는 비결이 있다고. 근데 그 얘기하니까 자기 천주교를 나간대. 아이고, 내 마음속에 먼저 천주교라고 하는 편견이 있었고 장벽이 있었어요. 하나님 이 편견을 어떻게 깰까요? 하나님 이 장벽을 어떻게 깨볼까요? 그분이 먼저 얘기해요. 무슨 우리 천주교는 불교 승려하고 같이 악수도 하고 잘 지내는데 개신교 목사님들은 불교 승려하고 잘 지내지도 않고 천주교들을 비방하고 이런다는데 목사님도 그래요? 나보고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참 많은 말을 했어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은요, 죄값으로 심판받고 영원한 멸망을 받게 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믿고 고백함으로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것을 우리는 구원받는다라는 겁니다. 자기가 지금 조그만 사업을 해요. 그 직장 안에 기독교인도 있고 천주교인도 있고, 그래서 어느 날 점심 식사 후 커피를 마시는 자리에서 천주교는 구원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과 또 기독교는 구원이 없다는 사람의 의견이 부딪혀서 막 대판 싸움이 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쪽에 구원이 있는지 그 시간 그때도 얘기했었는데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되물어요. 구원이라는 것은 죄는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되는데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외에는 구원에 이르는 길은 다른 길이 없다라고 목사 얘기가 아니라 성경 이야기에 보면 로마서 보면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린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구원이란 뭡니까? 죄값으로 심판받고 영원한 멸망을 받게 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고백함으로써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우리는 이름하여 구원이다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되심을 시인하고 구원받는다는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그 누구라도 천주교가 구원이 있다, 기독교가 구원이 있다 막 싸웠대요. 점심 먹고 커피 마시면서. 성경에 드러난 초대교회 성령의 강렬한 이 역사심이 교인들의 순수한 신앙을 질타하게 되어졌는데 오늘날의 방법도 똑같습니다.
누구 이야기, 어느 교호 얘기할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는데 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하나님께 갈 수 없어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셔서 내 모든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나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3일 만에 부활하셨고 우리 있을 곳을 나 있을 곳을 예비해 놓기 위해 해놓고 다시 오시겠다고 하신 그 주님을 내가 믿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나의 구주와 주님을 영접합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교를 따지기 전에 뭐 청교도, 개신교 이런 교를 따지기 전에 먼저 우리 신앙 고백을 우리 분명히 하자라는 겁니다. 믿음의 고백을 우리는 그 시대에 중세 시대에 타락한 교회, 흑암으로 뒤덮인 교회를 향하여 한 사람이 우뚝 일어났는데 바로 그때 마틴 루터라고 하는 사람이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자, 정확하게 성경으로 돌아가자라고 해가지고 성경으로 말씀을 다시 일으키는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바라보면서 우리 장벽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오늘 우리들의 생활 속에서 편견을 깨뜨리면서 우리가 다시 말씀으로 다시 성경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은혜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자, 다시 44절 말씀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오늘 본 말씀, 베드로가 이 말씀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말씀 듣는 고넬료 집에 모인 사람 모두에게 성령이 임했다는 겁니다. 45절 46절 말씀, 우리 내가 얘기하면 이 내 얘기예요. 제 얘기, 제 얘기. 그러니까 지금 성경 얘기를 한번 해보자는 거죠. 45절 시작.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했다? 놀랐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때요? 놀랐다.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방인이에요? 유대인들이에요? 아니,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이방인이에요? 유대인이에요? 이방인이잖아요. 자, 이방인. 이방인에게도 오늘 우리들에게도 오늘 시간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성령의 역사하심 오늘 지금도 이방인 우리들에게 성령의 역사 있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재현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어지고 눈먼 자가 보게 하시고 병든 자가 치유받게 하시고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귀한 역사가 오늘 시간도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나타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46절 보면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의 높임을 들음이라 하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을 보고 이렇게 하니까 고넬료의 집에 성령이 강림하신 사건을 통해서 목격한 베드로와 유대인이 놀라는 거예요. 어째 이럴 수가 있느냐고. 왜 놀랐을까요? 지금 고넬료 집에 성령이 강림한 사건이 자기네들이 경험했던 성령 체험하고 똑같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유대인으로 예수를 믿기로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강림했던 사건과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기 위해서 고넬료 집에 그날 임했던 성령의 역사하심이 똑같이 임하게 되어진 걸 보고 베드로가 놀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유대인들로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만 성령을 부어주신, 유대인들만 부어주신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에도 똑같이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주님, 누구라도 예수를 온전히 믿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주님 영접한다면 아름다운 예배, 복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해나갈 때 기쁨이 충만해야 돼요. 기뻐해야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 때 힘이 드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믿음생활하는 데서 기쁨이 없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하게 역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믿음생활 하는데 오늘은 내가 교회를 가야 말아야 되냐? 가야지 무슨 소리요? 오늘 이거 주님 앞에 이런 봉사가 있고 이런 헌신인데 해야 될까 봐. 가야지 무슨 소리예요? 이게 뭐냐면 성령이 충만하게 역사하게 되어지면 이게 뭐 타협이나 무슨 뭐 책망이 없어요. 주님 성령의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바라봅니다. 오늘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 성령 충만을 구하셔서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충만케 하시고 흔들림 없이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그래서 늘 영적으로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심을 느끼고 성령께서 내 삶을 주장하시도록 주도권을 성령께 내어드리면서 성령 충만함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성령 충만케 해주셔서 내게 맡겨진 성령의 역사, 내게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